안녕하세요. 초보농부입니다. 오늘은 친환경 잡초 제거 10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째, 굴삭기를 이용한 땅 정리 및 잡초 제거는 우리가 할 예정입니다. 둘째, 호미 및 삽을 이용한 잡초 뿌리 제거입니다. 셋째, 예초기를 이용한 잡초 잎 제거입니다. 넷째, 검정 비닐 및 부직포를 이용한 잡초 억제입니다. 다섯째, 유기물 및 우드칩 투입을 통한 잡초 억제입니다. 여섯째, 멀칭을 통한 잡초 억제입니다. 일곱째, 식물성 오일, 식초, 소금 등의 친환경 제초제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여덟째, 생물학적 방제, 곤충, 미생물 등의 천적을 활용하여 잡초를 억제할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제초 매트 활용, 잡초가 올라오지 못하도록 차단할 수 있습니다. 열 번째, 뜨거운 물 활용, 뿌리까지 도달하는 뜨거운 물로 잡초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꾸벅.